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우리 삼성중공업이란 종목에 대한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뭐 1조 원 유상증자라든지, 자, 그리고 뭐 5대1 무상감자 이렇게 공시가 떴어요. 유상증자는 공시가 아직 확정이 되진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제가 뭐부터 보라고 그랬죠? 월봉을 먼저 보고 주봉을 보고 일봉을 보시는 거예요. 그럼 월봉에 보시면, 자, 굉장히 뭘 만들어가고 있었죠? 바닥을 거의 바닥이잖아요. 바닥. 어떻게 보면 바닥에서 잘 횡보를 해가고 있었어요. 2015년부터 굉장히 오랜 기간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악재 뉴스로 인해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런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던 거죠. 이렇게 두 개의 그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지우고 보면 이 부분이에요. 지금 제가 눌림목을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이에요. 연속된 양봉. 예? 절반. 예. 5,900원 정도. 이 부분이 굉장히 지지가 중요한 구간이에요. 여기서는 벌써 절반을 이탈했잖아요. 보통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렇게 하나의 뭐 연속된 봉이나 이렇게 봉이 생기면 고점 이렇게 긋고 절반 긋고 이렇게 그셔요. 그래서 1번, 2번, 3번 패턴 이렇게 그어 놓으시고 1번과 2번을 지지하면 급등이 잘 나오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5,950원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봉으로 가서 5,950원을 걸어놨어요. 제가 5,950원. 그 다음에 5,100원은 어디냐면 이거예요. 여기 상승하기 전에 여기 마지막 박스권이에요. 여러분들. 뭔 말씀인지 아시죠? 막간을 이용해 여기서 공부를 해봐도 연속된 봉, 그렇죠? 1번, 절반, 2번, 2번을 하고 급등을 했죠. 이런 걸 여러분 선 긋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결국은 이게 상승 후 눌렸다가 가는 박스권에 대한 고점과 저점, 이건 월봉상 마지막 지지선이 눌림목이에요. 그러면 크게는 5,150원까지도 열어놔야 돼요. 그러면 일봉에서 5,950원과 그 다음에 얼마였죠? <clears throat> 5,150원. 5,150원을 끌게요.
5150원을 긋습니다. 자, 결국은 맞죠? 예. 상승하기 전에 저항권, 여기는 최종 지지선이에요. 예. 갭상승하고 그러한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악재 뉴스로 인해서 이렇게 떨어졌죠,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여기를 어떻게 지지를 하느냐. 첫 번째 5,950원, 아니면 떨어져도 5,150원까지는 잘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빠지더라도. 그러면 우리가 분봉에서 보면 더 흐름을 잘 할 수가 있는데 5,950원과 예, 5,950원 거나요. 두 개를 거놨거든요. 볼까요? 두 선을 이렇게 거하면 돼요. 5,100원, 5,150원. 자, 이 두 선이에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이건 삭제할게요. 아직 뭐다? 횡보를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이 진정이 돼야 돼. 하락이 막 진정이 돼야 돼. 여러분들 보통 이제 추가 매수할 때 보시면 그냥 이런 자리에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뭔 말씀인지 아시죠? 그냥 하락이 멈추질 않잖아요. 그럼 어떤 자리에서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락이 계속 멈춰. 근데 이런 횡보를 가지고 가요. 이런 데서 하시는 거예요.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절대 하락이 멈추지 않고 지지가 안 나오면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돼요. 한번 이쪽 공부를 할 때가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하고 있어. 이제 하락을 하잖아요. 이렇게 하락을 하면 이건 단지 기술적 반등이에요. 큰 반등을 찾으려면 여기서 찾아야 되는 이런 횡보의 구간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2, 3일, 일주일 정도에. 그래야 그나마 좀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여기는 그냥 V자 반등이 나온 부분이고, 결국은 잘 보세요. 이런 식의 횡보를 나오다가도 그냥 하락을 하잖아요. 그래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다려. 결국은 이런 흐름 자체가 여기서 되는 거죠. 여기서 횡보를 이렇게 만들어 가잖아요. 결국은 이런 데가 추가 매수 포인트 좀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섣불리 접근하셨다가는 큰일 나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좀 뭐 하셔야 된다. 예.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이런 부분이잖아요. 이런 양봉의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도 여기서 이러한 흐름을 가져가주면 제일 좋은 거죠. 이러한 박스권 흐름을 가져가줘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는 분봉에서 뭘 해줘야 된다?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좀 기다리셔야 돼요. 추가 매수 하려면.
확실히 여기로 올라서는 걸 우리가 느껴야 돼. 어떻게 지지하는 걸 느껴야 돼요. 그러면서 보통 여기서 이제 이러한 흐름이 나와요. 보통 자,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뜨고 이러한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뭐다? 매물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갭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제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도 필요해서 횡보가 필요한 거예요. 횡보. 꼭 횡보의 흐름을 확인하시고, 아니면 차라리 뭐 큰 장대 양봉 나오면 그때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그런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지금 뭐 1조 원대 유상증자를 추진하고 있다 그랬는데 뭐 삼성계열사들이 너도 나도 다 참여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3자 배정으로 나올 수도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거는 아직 그 확정된 공시가 아니니까 뭐 예상 그냥 그런 거잖아요. 이제 주주총회 6월 22일 날 주주총회 임시주총을 통해서 결정을 한다 그랬으니까요. 그때까지는 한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보셔야 돼. 지금은 수급도 보셔야 돼. 수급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도 좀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하시기 바라고요. 지금은 여러분 절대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이거 하락이 멈춤을 기다리셔야 돼요. 이게 기다리는 게 좀 힘들지만 내가 잘못 추가 매수하면 점점 점점 이렇게 하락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와서 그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박스권이 나오는 흐름만 잘 나온다면 예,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 종목에 대한 차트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여기 이 부분 5,950원 아니면 여기를 확실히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예, 좋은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것 같고요. 뭐 월봉상 보셔도 거의 바닥이라는 이 부분이기 때문에 예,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삼성중공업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